안녕하세요. 뱅가의 전기 놀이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전기기능장 PLC 79회 2과제 모의고사 12번 문제를 한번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번 문제도 다른 분께서 주신 문제인데요. 자, 조금 색다르게 조금 다르게 풀 수 있는 방법이 없냐고 물어보셔서 <clears throat> 12번 모의고사로 넣어서 한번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일 처음에 문제 해석이 중요하겠죠. 자, 똑같이 PB가 들어온 상태에서 동작되고요. 시작 제어 및 리셋이 되는 거죠. 그 상태에서 N값과 N값이 서로 적립됩니다. 그리고 PBC로 동작을 하죠. 다 positive입니다. 자, SSC는 리셋 정지죠. <clears throat> 자, N이 3, M이 5가 눌러졌을 때 동작을 누르면 A, B, D가 켜지는데요. 한번 뭐 때문인가 볼까요? 자, 3과 5에서 N이 홀수, M이 홀수일 때 1, 3, 1, 2, 3, 4, 5의 수 중에서 3, 5를 제외하고 1, 2, 4의 수에서 <clears throat> A, B, D의 지속을 점등시켜서 작은 수, 중간 수, 큰 수를 켜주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 여기에 홀수와 짝수를 먼저 판별한 뒤에 그에 해당하는 램프를 켜주는 거예요. 그리고 1, 2, 3, 4, 5 중에 N과 M을 빼줘야 되죠. 그리고 그 남은 수에 맞는 램프를 켜주는 작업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한번 보시면 N이 홀수일 때, M이 짝수일 때는 큰 수, 작은 수가 켜지고요. N이 짝수, M이 홀수일 때는 중간 수가 켜집니다. 그리고 서로 짝수 짝수일 때는 처음과 똑같죠. 그래서 홀수 홀수, 짝수 짝수는 같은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한번 보면 여기서 정렬 또는 빼주는 역할을 해주고요. 여기서 판별을 해줘야 되고요. 조건에 맞는 불을 켜줘야 됩니다. 그래서 한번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다시 지우고요. 했던 건 자, 파일을 읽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F4의 SSA가 동작하고 SSB가 동작했을 때 과제 2번이 켜질 거예요. 그래서 과제 2번이 켜진 상태에서 ABC가 눌러지겠죠?
<clears throat> 그래서 동작이 이루어지고요. 그리고 동작이 이루어지면 안 돼야 되겠죠? 그리고 N 입력 금지가 하나 들어가고요. 자, M 금지가 들어갑니다. <clears throat> 바로 적어 넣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F10에 이번에는 롤 말고 B 비트 shift 왼쪽을 한번 해볼까요? 자, 비트 shift 왼쪽이 이게 아닌가? <clears throat> 자, 이동에 한번 가보면 자, BSFL이군요. Shift, 아, SH가 아니고 SF군요. 자, N을 한 칸씩 이동시켜라. 그리고 M을 한 칸씩 이동시켜라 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지난 시간에 썼던 테크닉으로 자, 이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F10에 move P 1 N <clears throat> 그리고 M이죠. 그리고 한 번만 들어가야 되니까 는 0 N이죠. 자, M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띄울까요? 이번에는 이렇게 구분 질까요? 뭐, 할 때마다 좀 다르게 하네요, 제가. 아. 자, 과제 2번이 들어왔을 때 SSC가 들어오면 리셋이 돼야 되죠. F10에 Fmove P 0 D0 일십백천만으로 리셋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 하던 대로 하니까 좀 어색하네요. 이렇게 잘라주고요. 자, 여기는 리셋. <clears throat> 그리고 F3에 동작 조건이 들어와야 되겠죠. 자, 이 상태에서 조건을 만들어 주면요. F10에 크다. D1이 그룹으로 할까요? 그룹이 크다. D1이 아이고 그룹 크다. D1이 0보다 클 때 두 가지가, 그리고 F10에 서로 같지 않다. M과 M이 때 동작 조건이 성립됩니다. 그리고 F10에 <clears throat> 는 N이 16일 때 M이 16일 때 F9에 N이 입력 금지되고요. M이 입력 금지돼야 되죠. 자, 이렇게 해서 동작 조건을 만들어 줬고요. 그리고 여기서 NM을 제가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D1과 D2로 바꿔줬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서 하나를 더 해줄 건데 여기서는 M과 M을 숫자로 바로 바꿔줬잖아요. 근데 여기서 F10에 INCP라고 해서 NN을 하나 더 해줄게요. MM이라고 할까요? 자, 얘네들은 뭘 할 거냐면 1, 2, 3, 4, 5로 그대로 표현한 뒤에 홀짝을 표현할 때 얘네들이 편해서 이렇게 두 가지를 만들었습니다. 얘로도 해줄 수는 있긴 해요. 근데 얘가 좀 더 쉬워서 하나를 더 넣어준 겁니다. <clears throat> 자, 그렇게 하면 D1, D2로 바뀌었죠, 전부 다. 그리고 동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F3에 동작이 들어오면요. 자, F10에 지난 시간에 배웠던 W, FIWRP를 눌러줘야 되죠. 동작은 지속적으로 되니까 한 번만 입력시킬 거라. 자, D10번에다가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를 컨트롤 C 누르고 하려고 했더니 얘가 커지는 게 비트수라 1, 2, 3, 4가 아니네요. 2, 4, 8, 16이죠. 넌 없어져라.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할 거고요. 자, 1, 2, 4, 8, 16을 D10에부터 저장을 할 건데요. 지난 시간에 또 못 들으신 분이 있을 수 있으니까 D10은 저장수, 개수이고요. D11부터 저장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지난 시간에 썼던 SCH 이번엔 P를 쓸까요? 한 번만 동작하라고. 자, D11부터 찾을 건데 D11부터 몇을 찾아야 되죠? N을 찾을 거죠. N. N은 D1이죠. 자, D1을 찾아라. D11부터. 그래서 어디다가 <clears throat> 저장을 할 건데요. 이 찾은 개수가 숫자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D20이라고 한번 해볼까요? 그리고 5개의 숫자죠. 여기서 얘기하는 D20은 저장 같은 수의 첫 위치를 나타냅니다. 그리고 D21에는 저 같은 수의 개수를 <clears throat> 저장하죠.
그래서 자, 얘도 M을 찾아야 되죠. 얘는 M은 D2 그리고 똑같이 D25에다가 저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찾은 애를 삭제해 줘야 되잖아요. PI file del P 그리고 <clears throat> D10, D10부터 삭제를 할 건데요. 자, 삭제한 값은 어디에 저장될 거냐? 아무 때나 저장되라. 왜냐하면 저한테는 중요한 숫자가 아니니까요. 그리고 자, 이게 5가 아니고 D20. 자, 이 말은 D10부터 얘를 찾을 건데 D20번째에 있는 숫자, 여기서 찾은 숫자가 몇 번째이냐를 한 뒤에 그 숫자를 삭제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D10부터 찾을 거고요. 그래서 숫자가 0부터 시작합니다. 0부터 예를 들면 5까지. 그러나 여기 찾기에서의 숫자는 1부터 찾아요. <clears throat> 그래서 여기는 D11부터 찾으라고 한 거고 여기는 0부터 찾기 때문에 D10번부터 찾으라고 합니다. 그래야 도로 숫자가 통일이 되겠죠. 자, 얘 같은 경우에도 찾아서 없앨 건데 D25번째에 있는 숫자를 찾아서 없앨 거죠. 얘는 하나가 없어졌으니까 숫자 4개가 되겠죠. 여기서 하나가 삭제됐으니까. 그래서 최종적으로 숫자는 여기에 3이 기록됩니다. 숫자 3개만 남았죠. 1, 2, 4, 8, 16 중에서 없는 번호 제끼고 1, 4, 16만 남았다면 얘가 한 칸씩 올라가서 D11, 12, 13에 저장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최종적으로 D11이 작은 수, D12가 중간 수, D13이 큰 수가 됩니다. 최종 마무리로. 자, 이 상태에서 이제 홀짝에 대한, 자, 당겨줄까요? 홀짝에 대한 구분을 한번 해볼까요? 자, 우리가 여기에 숫자를 어떤 걸로 해줬죠? M과 N, NM을 해줬잖아요. 6242번을 써도 되지만 얘도 숫자를 좀 편하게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D41로 해줄까요? 안 쓴 숫자 D41, D42로 해줄까요? <clears throat> 자, 이 상태에서 자, 홀과 짝을 쉽게 구분하실 수 있겠죠? F3에 D41.0이죠. 자, 그리고 D42.0, 자, 얘가 뭘 얘기하죠? 41.0이라는 건 2의 1승, 그러니까 1의 자리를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얘가 켜지면 홀수, 얘가 꺼지면 짝수죠. 자, 그래서 자, 여기서 보면 홀홀이죠. 홀홀, 홀홀, 짝짝. 자, 이때 홀홀 짝짝이 성립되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안 하시고 사실 바로 해주셔도 돼요. 예를 들면 이거 바로 해줄까요, 그냥? <clears throat> 자, 홀홀 짝짝일 때는 어떻게 해줘야 되나요? 자, sum sum을 써볼까요? sum D11부터 D0로 저장해라. 세 개를 합해서. 자, 이거 같은 경우에 굳이 하자면 홀홀 짝짝일 때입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홀짝일 때는 어떻게 되나요? 얘가 홀인 상태에서 얘가 짝이면 큰 수와 작은 수의 합이죠. 그러면 add p 작은 수, 큰 수의 합이 D0로 가겠죠. 그리고 반대로 이제 자, 이렇게 되면 홀과 짝이 서로 반대가 되죠. 이때는 중간수가 되죠. 그러면 그냥 바로 move p에서 중간수 D12번을 D0로 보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끝이 난 거죠. 그리고 출력을 한번 만들어 줘 볼까요? 자, 출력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F9에 P40 그리고 F4에 D0.0 Shift 9. 결국 또 하나의 변수만 쓰면 되죠. F10에 END라고 한번 해볼까요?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해서 끝이 났는데요. 어렵지 않게 끝이 났죠. 설명하면서 했는데도 15분이 채 안 걸렸어요. 자, 이번에는 꼭 한 번만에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저도 실수가 많은 타입이라 항상 실수를 하더라고요. 근데 벌써 제 눈에 실수가 보였어요. 자, 수정 한번 할게요. 자, 이게 negative죠. <clears throat> 자, 이 상태에서 한번 실행 한번 해볼까요? 자, SSB를 켜주면 과제 2번이 켜졌죠. 과제 2번이 켜진 상태에서 지금 16진수로 제가 보기를 했는데 10진수로 한번 볼까요? 자, PBA를 눌렀을 때 16 이상 눌러지면 안 되겠죠. 자, 그리고 PBC 당연히 동작하면 안 됩니다. 여기에 나타나는 수를 1, 2, 3, 4, 5로 표현해도 괜찮아요. 자, 여기 보이는 걸 한번 1, 2, 3, 4, 5로 한번 바꿔볼까요?
자, 설정을 바꿨습니다. 자, 보면 한번 눌러볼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이죠. 여긴 다섯. D42번의 숫자가 그대로 나왔고요. 여기도 다섯이 나왔죠. <clears throat> 자, 쟤를 동작시키면 동작이 안 됩니다. SSC, 다시 SSC로 리셋을 시켰어요. 자, 이제 한번 해볼까요? 1이랑 3이랑 한번 해볼까요? 눌러보면 1과 3이니까 홀, 홀이죠. 그러면 3개가 다 들어와야 되잖아요. 2, 4, 5가 들어왔습니다. 자, 다시 리셋. 그리고 다시 한번 2와 4를 한번 해볼까요? 그럼 짝짝이죠. 자, 그러면 1, 3, 5가 들어왔습니다. 다시 리셋 시키고요. 자, 그리고 짝짝이 또 있나요? 1과 5를 한번 해볼까요? 그다음에 홀, 홀이죠. 자, 그러면 2, 3, 4가 들어왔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번에는 n이 홀이고 얘가 짝일 때를 한번 해볼까요? 자, 그러면 큰 수와 작은 수와 큰 수가 들어와야 되죠. 그럼 B와 E가 들어왔습니다. 2번과 5번이죠. 그리고 리셋을 시키고 다시 한번 홀, 짝을 한번 해볼까요? 자, 이 상태에서 켜주면 자, 작은 수와 큰 수가 나왔습니다. 그죠? 자, 다음으로 M이 홀수로 한번 해줄까요? 자, M 홀수를 만들어주면 리셋이네요. 자, 중간수만 나와야 되잖아요. 자, 1, 2니까 3, 4, 5의 중간수 4번이 나왔습니다. 다시 리셋 시키고요. 자, 다시 얘를 짝수로 만들어줘야 되죠. 얘가 홀수가 돼야 되죠. 3, 4 한번 해볼까요? 자, 3과 4가 숫자를 빼고 1, 2, 5니까 중간수 BLB 2번이 들어와야 됩니다. 그죠? 이렇게 동작이 잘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4, 4는 당연히 동작이 안 되겠죠. 그리고 4, 5를 동작시키면요. 자, 홀수가 M이니까 중간수 1, 2, 3 중에 중간수 나왔고요. 자, 마지막으로 같은 수 한번 해볼까요? <clears throat> 자, 3, 3 동작 안 되죠? 3, 5를 동작시키면 홀홀이니까 1, 2, 4가 들어왔습니다. 자, 이렇게 동작이 잘 되는 걸 확인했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좀 화면을 작게 해서 한번 같이 볼까요? 자, 너무 작나요? 자, 이렇게 해서 리셋을 시켰고 여기서 바로 숫자를 키워줘. 비트 단위로 키워줬고요. 그리고 얘는 그대로 1, 2, 3, 4, 5로 표현했고요. 그래서 얘를 넣어주는 방법, 눌렀을 때는 얘가 들어오지 않고 눌렀다 뗐을 때 비로소 1이 들어왔을 때 한번 들어오고 그 다음부터는 계속 동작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룹으로 입력 금지를 만들었고요. 여기에 바로 넣어 주셔도 됩니다. 시험 때는 굳이 이렇게 안 하셔도 돼요. 그러나 뭔가 잘못됐을 때 찾기가 좋아요. 몇 초는 더 걸려도. 자, 그리고 동작됐을 때 1, 2, 4, 8, 16을 그대로 집어넣어 줬고요. File write라고 하는 FIWR 삽입, 데이터 삽입하는 걸 익혀주시면 좀 편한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이거를 다른 방법으로 했을 때 Z를 이용해서 보조 간접 주소로 해서 넣어줄 수 있는 방법도 있긴 합니다. 그러나 이게 그 방법을 이용한 방법이나 똑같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더 명령어로 된 좋은 방법인 것 같고요. 그리고 찾기, 서치 해서 찾는 방법, 그리고 찾아서 그걸 삭제하는 방법, 그리고 같을 때 숫자를 합산하는 방법. 합산했잖아요. 그죠? 얘는 큰 수와 작은 수만 나와야 되니까 얘를 비트 단위로 했기 때문에 더하기 빼기 뭐 이런 식으로 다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램프를 켤 때 장점이 있습니다. 비트로 계산하면. 그래서 하나의 출력만으로 램프를 제어했습니다. 자, 이렇게 20분이 채 안 걸렸는데요. 자, 이번 문제 크게 어렵지 않았죠? 근데 한번 풀어보시면 일반 방법으로 풀었을 때 좀 쉽지 않은 난관에 부딪힐 수 있습니다. 5개의 숫자 중에 얘네들을 뺀 뒤에 줄을 어떻게 세울 건가에 대해서 한번 여기서는 쉽게 세워졌잖아요. 그죠? 이렇게. 그리고 큰 수부터 하면 16, 8, 4, 2, 1로 집어넣어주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예 정렬이 여기서 만들어졌습니다. 서로서로 빠지니까요. 자, 이렇게 20분 정도 수업을 진행했고요. 궁금한 게 있으면 댓글로 통해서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뱅가의 전기 놀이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